그러네. 여기 봐봐, 물방울 이거 보여요? 아니 뭘 만드신 거예요 진짜로. 펠리카 스타킹 봐보면 엄청 젖어있음. 그러네. 저기 펠리카 스타킹 보여요? 지금 물 젖어가지고 지금 반사되는 거? 나 진짜 광고라서 이러는 거 아님. 광고 아니었어도 여기서는 이 반응이었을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관종대왕입니다. 오늘은 명일방주 엔드필드 이 차 씨비티 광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서브컬처 게임을 즐겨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명일방주라는 이름이 매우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천이십 년도에 출시해가지고 지금까지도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피죠. 네, 이 명일방주의 세계관을 이어서 만든 완전 새로운 방식의 게임이 이 명일방주 엔드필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작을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게임에 존재하는 전작의 캐릭터들, 그리고 이제 뭐 스토리 설정의 Easter egg들, 그런 것들을 발견하면서 더욱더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게임을 플레이 해보기에 앞서서 이 차 베타 테스트 피브이를 한번 시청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음,
통신 암호화 완료.
약간 이런 에스에프적인 세계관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한 피브이인 것 같죠.
Codename 유쓰리 확인. 통신 연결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오엠브이 최강호. 난 엔드필드를 지킬 거야.
난 엔드필드를 지킬 거야.
가자, 관리자.
야, 목소리 겹쳐서 나오는 거 봐. 남자 독타 여자 독타. 그쵸, 느낌있게 되게 잘 만들었죠.
관리자, 과거에 넌 여기서 하나의 선택을 남겼어.
야, 야, 모델링 깔끔한 거 봐라.
기억을 잃어버렸다는 건 우리한테 기회가 많지 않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
와, 저 용족 캐릭터도 전작에서 봤던 것 같기도 한데.
그럼 관리자를 믿는 수밖에는 없겠네. 네 운명의 선택지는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엔드 협약에 따라 협약 징용으로서 즉시 엔드필드 공업에 전 문명 밴드를 향한 특별 권한을 재개하도록 하자.
엔드 협약? 이야, 와, 저 뒤에 있는 달 같은 건 뭐냐? 오, 여기 지역이 이제 무릉, 그쵸?
백 년 전의 적이 다시 나타날 준비를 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음악도 개쩔어.
우리의 반격을 보여줄 때가 왔다!
두려워?
여기도 음악 만드는 회사 아니에요?
여기서
게임 회사 아니라 음악 만드는 회사 아니야?
피어올라라!
야, 이 캐릭터들 지금 궁극기 모션들인 거 아니야? 엄청 화려하죠? 야,
무릉성은 홍산과학원의 핵심 과학 연구기지야.
야, 여기 무릉 신규로 추가된 지역.
재앙 위에 지어진 보금자리이면서도 수많은 홍산 사람이 가진 희망을 상징하는 거지.
아, 근데 때깔 진짜 좋긴 하다. 전체적으로 모델링, 배경 이런 것들이 너무 깔끔해졌어, 옛날에 비해서.
탐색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잔혹한 결론에 이르렀지. 이 모든 것들이 사번 협곡에 남긴 상처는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야만 아물 수 있을 거야. 내가 조금만 더 강했으면.
어, 이 캐릭터 꼬리 갖고 있는데? 약간 쟤도 용족 비슷한 건가?
네파리스가 무슨 일을 꾸미고 있을지 몰라.
오, 뭐야 쟤.
네가 기억을 잃었다고 적이 움직임을 늦춰주진 않아.
뭔가 악역일 것 같은데?
와, 구하러 왔다고? 어? 독타 무슨 일임? 아 맞아, 이거 전투 전투가 진짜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지금 피브이라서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실제로 플레이해봐도 되게 재밌거든요. 와, 저 누나 뭐임? 와, <laughs> 오, 오, 뭐야, 저 누나 되게 말랑한 옷을 입고 있네. 야, 음, 철수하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피브이 한번 봐봤고요. 당연히 명일방주 엔드필드 이거 멀티 플랫폼으로 최적화되어서 나온 게임이고요. 피씨, 모바일, 패드, 이제 유저분들이 편하신 기기로 플레이가 다 가능하다는 점. 네, 그럼 이제 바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모델링 진짜 깔끔하다. 그래픽 일단 합격 진짜. 그리고 최적화도 문제 없어 보이긴 해. 일단은 아직까지는 조그마한 렉이나 뭐 이런 것들 전혀 안 걸리긴 합니다. 게다가 이제 방송까지 키고 하고 있는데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잘 깎여진 최적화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일반적인 회피밖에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아, 에, 미안합니다. 늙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극한 회피, 정확한 타이밍에 회피를 하면은 약간의 슬로우 모션이 걸리면서 이제 극한 회피 상태가 되는, 이제 가운데 여기 보이는 이 저 세 칸이 스킬 게이지고요. 네, 스킬 게이지를 이렇게 숫자를 눌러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이거를 회복하는 방법은 자연 회복도 되지만 이렇게 평타 끝에 가가지고 강력한 일격을 때리면은 소량 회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 잘 읽어보면서 하면은 자연스럽게 몸에 익힐 수 있는데, 또 한국 사람들 이거 글 잘 안 읽잖아요. 저 궁극기 이거를 스킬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궁극기가 나가게 됩니다. 모, 모, 모임. <laughs> 아, 이거 지금 타고 올라오라고? 그 스토리랑 연출 이전이랑 비교했을 때 진짜 대규모로 다 개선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아마 일 차 씨비티 이렇게 경험을 했었던 사람들은 이제 그 차이가 더 크게 느껴질 거예요, 진짜로. 어, 잠깐만. 비 온다고 캐릭터 옷이 약간 젖은 것 같은데? 그러네, 여기 봐봐, 물방울 이거 보여요? 아니 뭘 만드신 거예요 진짜로? 펠리카 스타킹 봐보면 엄청 젖어있음. 그러네, 저기 펠리카 스타킹 보여요? 지금 물 젖어가지고 지금 반사되는 거? 나 진짜 광고라서 이러는 거 아님. 광고 아니었어도 여기서는 이 반응이었을 거예요. 와, 대흉근 봐. 운동 개쩔게 했네. 자, 저기 차지 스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착 하면은 이제 끊기죠. 봐봐, 이렇게 스킬 갖다가 딱 쓰면은 또 끊기죠. 그래서 그로기 만들어주고 이때 강력한 일격 한번 써주고, 그러면 연계 스킬, 연계 스킬, 그 다음에 또 필살기 한번 탁 써주면서 마무리.
좌표 소멸.
여기 헤드헌팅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아마 안 나오겠죠? 저는 아마 그 스토리를 끝까지 진행해야 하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제 운으로는. 그래서 가차 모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찹. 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노란색 뜨고 한 번 더 해야 이제 육성이 나온 건데 아쉽게도 안 나왔네요. 자, 일단 오성 캐릭터.
카텔로 울프가드 루크.
아! 울프가드라는 친구가 나왔네요.
용병일이군요.
나머지 하나는 역캐이길 바래야지 뭐.
엔드필드 제트 세븐 작전 안탈
아! <laughs> 어, 얘 나 명일방주 전작에서 봤던 캐릭터다. 이거 명일방주 전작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무조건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 캐릭터.
오리진인 동화 장비에 대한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는 기억 못해도 얘는 무조건 기억해야 돼.
오리진인 설비의 기준으로 수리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얼굴이 너무 폭력적으로 생겨가지고 이것이 기억이 안 날 수가 없음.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다음 오성.
관리자, 나와.
어, 아!
어?
네, 이쪽 계정. 이제 광고용으로 받은 계정이고요. 일단 가차 육성 나오는 모션은 어찌됐건 보여드리긴 해야 되잖아요. 육성이 안 나왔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한번 차, 한 번 더 차 하고 안 나왔고요. 이야, 찹하고 한 번 더 찹하고 안 나왔네요. 자, 여기서 찹하고 한 번 더 찹 하고 안 나왔죠. 괜찮아, 여기에서 운 없으면은 나중에 본섭 나왔을 때 운이 좋을 거야. 자, 찹 한 번 더 찹. 오, 그치, 이거야. 이게 육성이 뜬 이펙트입니다. 딱 봐도 다르죠. 때깔이 벌써부터 다르죠. 지금 막 반짝반짝 빛나고 있잖아, 주황색으로. 오, 와, 무지갯빛으로 나오는 거 봐.
관리자님, 저예요, 저.
자, 이렇게 모션이 살짝 나오는 거.
여포입니다. 아니, 관린 게 부끄럽긴 하지만 올보로 성장한다는 말을 꼭 명심하겠어요.
그리고 왜 남캐냐고. 아, 괜찮아. 뭐 사실 뭐 내 진짜 계정에 뜬 건 아니잖아요. 그냥 육성이 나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뽑았던 거지, 광고용으로 받은 계정일 뿐이에요.
어떤 게 진정한 성장인 건지는 관리자님께.
역시 남캐잡이 관종대왕.
닥치세요. 이런 식으로 네, 주황색으로 되게 깔쌈하게 나온다. 방금 이게 가차를 하면서 얻은 무기고 징표가 있잖아요. 이제 이거를 무기 가차를 하는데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자, 무기고 가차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이러면 또 안 나왔겠죠? 이것도 육성이 <laughs> 마지막이니까 이것도 안 나온 거죠. 오! 딱 봐도 지금 때깔이 달랐죠? 육성 무기죠. 오케이, 육성 무기. 음, 이거 이제 P급 무기가 나왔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얻을 수가 있다. 지금 이제 공업 시스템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것도 이제 나중에 이제 퀘스트 계속 진행하다 보면은 튜토리얼로 아마 더 친절하게 알려줄 겁니다. Caps Lock 키를 누르게 되면은 지금 내 공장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있는지 이게 top view로 볼 수가 있거든요. 창고에 있는 아이템들 이렇게 연결시켜가지고 설계도를 누르면은 기본적인 재화들을 가공할 수 있는 이런 청사진들이 있어요. 네, 이런 것들을 설계도 배치 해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은 공장을 어, 가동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입출력 포트 설치. 맞아 맞아. 잠깐만, 잠시만요. 드래그 해가지고 그냥 이쪽에다가 설치한 다음에 입력이니까 넣는 거야. 나중에 알려줄 거야. 저도 완벽하게 이해하고 싶은데 솔직히 이해할 시간이 되게 짧았어요. 튜토리얼을 잘 읽으면 다 이해를 할 수 있어요. 대충 저런 식으로 굴러가는 거다. 자, 이렇게 보면은 어떤 방식으로 나중에 제작이 되는지 결국엔 최종적으로 이걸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재료를 활용해가지고 장비를 만드는 거야.
자, 뭐 이게 무엇이요 하시겠죠. 근데 이거를 만드는 과정을 공용 설계도에 고인물들의 설계도가 올라올 거다. 더 복잡하고 더 큰 공장을 여기다 그냥 한번 딸깍으로 만들 수 있게 될 것이다. 출시 전 캐릭터인데 왜 고인물이 벌써 이미 고인물 된 사람들 내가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어. 이거 그냥 딱 보자마자 아, 구조가 보이기 시작했다, 보였다, 공장의 실 뭐 이러면서 이미 다 파악한 사람들 있을 거라고. 세상은 넓고 이런 거에 미친 사람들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딸깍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이거 공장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만 보고 아 이거 되게 어려운 게임이네 라고 생각하지 말고 마음 편하게 튜토리얼 즐기면서 나는 기본적인 시스템만 이해를 하면 된다. 그리고 이제 이쪽 지역은 무릉이에요. 아까 제가 진행했던 스토리가 일 장 스토리였잖아요. 이제 이 장이 되면은 이 무릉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동양풍 지역, 동양풍의 에스에프를 가미한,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약간 협곡처럼 되어 있죠. 대나무들도 중간중간 보이고, 이쪽 지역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이쪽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공장 시스템이 또 있어요. 양수기라고 보이시죠? 이렇게 물을 끌어와 가지고 이거를 활용한 공장 시스템이 여기에서는 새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똑같은 공장 시스템을 새로운 지역 갔을 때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그쪽 지역별로 각각의 특색의 공장 시스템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구조물들이나 이런 것들 되게 동양풍이라는 게 싹 보이죠? 동양풍이지만 거기에다가 에스에프를 가미했다. 그래가지고 좀 더 과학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도 맵을 미친듯이 도자기를 깎아놔가지고 저 옥석 재질 같은 거? 저런 것도 표현 다 해놓은 거 보이죠? 그리고 여기 앞에 약간 여의주 같은 이런 구조물들 같은 것도 있고, 아까는 이제 뭐 기본 캐릭터들밖에 없었지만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들 존재한다라는 거. 이게 지금 픽업 캐릭터로 나와있는 레바테인이죠. 캐릭터 디자인들도 엄청 깔쌈하게 잘 되어 있죠. 그거 이외에도 뭐 판다도 있고 <laughs> 이것도 이제 나중 가면 자연스럽게 다 열릴 거기는 한데 이제 단계별로 보상받을 수 있는 레벨업 가이드 같은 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일상 이거는 일일 퀘스트고요. 가이드 목록 이거는 자기가 육성재와 어디서 파밍할 수 있는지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훈련이라고 해가지고 속성 관련된 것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튜토리얼 해주는 곳인데 여기 진짜 들어가서 한번 해보면은 이해하기가 훨씬 쉬울 겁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아까 일 장 보스 여기 들어가서 한번 전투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이 조합이 뭔가 의미가 있어가지고 내가 막 잘 조합을 해놨다가 아니라 그냥 예뻐 보이는 애들 갖다 집어 넣어놓은 거기는 해. 그거 감안하고 봐주세요. 뭐 솔직히 시스템을 이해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좋은 조합인지 아닌지는 모르니까. 아무튼 이렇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저스트 회피 할 수 있고, 적한테 이렇게 목표 고정해가지고 아! 이렇게 스킬 포인트 낭비하지 않고 써주고, 궁극기도 한 번씩 써주고, 자 연계 스킬 활성화 될 때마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딱 스킬 써주면은 그로기 걸리면서 이때 폭딜 타이밍.
어, 딱 봐도 지금 벽 뒤에 숨어야 될 것 같죠? 네, 이런 기믹들도 존재한다라는 거. 뭐 시간이야 여유로우니까 여유롭게 뒤에 가서 피해주면 되는 거고요. 생각보다 전투가 진짜 타격감이 좋아 보이고 네, 되게 화려하죠? 이번에 전투 시스템을 완전 이렇게 개편한 거 보고 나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어, 제가 못 피한 게 아니라 일부러 맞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맞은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이만큼 깎았으면 됐잖아. 클베 끝나자 말자 출시 진행시켜.
그니까 진행시켜! 어, 이 정도면 솔직히 지금 당장 내일 출시해도 되겠다. 정식 출시. 완성도가 정말 심상치 않을 정도로 높다고 생각해요. 네, 오늘 명일방주 엔드필드 이 차 씨비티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이전에 봤었을 때랑 아예 다른 게임이 되어버려가지고 <laughs> 정식 출시되는 그날이 너무너무 기대가 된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지금 이제 이 차 씨비티 즐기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쉽게도 이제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쵸? 솔직히 이 게임 퀄리티 오늘 저랑 같이 이제 진행을 하면서 무조건 플레이해보고 싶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이렇게 서브컬처를 즐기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중에 이제 정식 출시되면은 그때 정말 제대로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저기 위에 있는 링크에서 명일방주 엔드필드 사전 예약 하러 가야겠죠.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광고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녕. 오늘 광고 방송 끝. 여기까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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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